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허다한 무리가 좇으니라. 한 문둥병자가 나아와 꿇어 엎드리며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즉시 그 문둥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의 예비한 예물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아와 간구하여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하시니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삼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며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기이히 여겨 좇는 자들에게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시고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운 것을 보시고 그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예수께 데려오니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바 저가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쌈을 보시고 저편으로 건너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아와 가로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좇으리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하나가 가로되 주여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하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좇으라 하시니라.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좇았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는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나아와 깨우며 가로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잿과 같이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기이히 여겨 가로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라도 순종하는고 하더라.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시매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심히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저희가 소리질러 가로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는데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간구하여 가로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 떼에 들여보내소서 하니 예수께서 저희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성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렸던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성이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